오늘 학습 세례식이 있습니다. 우리 어, 삼 부에 학습 받으시는 분 스무 명인데요. 어, 오늘 어, 이 자리에서 하나님과 또 사람들에게, 성도들 앞에서 서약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어, 그동안 학습 교육과 응답을 다 통과하시고 믿음으로 준비된 우리 귀한 분들 한번 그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공선미 외 열아홉 명입니다. 그 자리에서 한번 일어나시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 오른손을 드시고 제가 묻는 말에 잘 들으시고 예라고 대답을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주관하시는 분임을 믿으십니까? 믿으시죠? 네. 여러분은 예수님이 우리 죄를 대신하여 죽으신 구세주이심을 믿으십니까? 여러분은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고 그 말씀대로 살기로 힘쓰시겠습니까? 여러분은 주일을 거룩히 지키고 교회 법에 순종하며 어떤 환경에서도 끝까지 주님을 믿기로 작정하십니까? 네, 손을 내리시고 제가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하나님 귀한 자녀들이 하나님과 성도들 앞에서 창조주 하나님, 구속주 예수 그리스도, 성경의 절대 진리를 믿고 따르기로, 그리고 주님의 몸된 공동체 안에서 신실한 그리스도로 살아가기로 결단하고 작정했습니다. 이들의 마음이 변치 않게 하시고 육 개월 후에 세례받고 주님의 몸된 교회 신실한 그리스도인으로 성장해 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박수 한번 쳐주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육 개월 후에 꼭 세례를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에는 세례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우리 안미경의 스무 명인데요. 오늘 세례를, 세례식 거행하기 전에 간증을 한번 하겠습니다. 우리 오십사 교구 안미경 성도님 세례 간증이 있겠습니다. 네, 박수로 주십시오.
안녕하세요. 저는 수영로교회 오십사 교구 안미경 성도라고 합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 앞에서 하나님께 대한 간증을 할 수 있게 되어 영광입니다. 이 자리에 서기까지 제 삶에는 긴 겨울 같은 시간이 있었습니다. 그곳에는, 그곳에서 하나님께서는 저를 만나 주셨고 예수님의 십자가가 제 삶을 완전히 바꾸어 주셨습니다. 그 은혜를 나누기 위해 제 이야기를 전하고자 합니다.
하나님을 만나기 전에 저는 이미 세상살이에 지쳐 있었고 마음속에는 아무런 희망도 남아있지 않은 사람이었습니다. 얼굴에는 생기가 점점 사라졌고 늘 불안해했습니다. 이십 대의 부모님을 여의고 형제 자매들은 흩어져 각자의 가정을 꾸려갔습니다. 자연스럽게 저는 혼자 남아 외롭게 살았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 결혼을 하고 행복했습니다. 따뜻한 울타리를 얻은 줄 알았지만 그 행복은 오래 가지 않았습니다. 남편과의 사이는 좋았지만 시댁 식구들과의 갈등으로 인해 마음이 많이 아팠습니다. 시간이 흘러 연로해지신 시어머니는 치매 진단을 받게 되셨습니다. 직장 생활과 시어머니의 병간호를 병행하다 보니 정신적, 육체적으로 점점 지쳐갔습니다. 직장에서도 인간관계의 갈등으로 인해 스트레스가 쌓이고 결국 저는 우울증과 공황장애 진단을 받게 되었습니다. 정신의학과 약을 복용하며 힘든 시간을 버텼지만 마음은 더, 더 무기력해졌고 공황의 고통은 쉽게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계속해서 몸도 마음도 움츠러드는 그런 상황의 연속이었습니다. 그러던 이천이십사 년 시월 늦은 가을, 우연처럼 보이지만 결코 우연이 아닌 준비된 하나님의 만남이 찾아왔습니다. 일요일 아침에 남편은 힘없이 웅크리고 앉아있는 저를 보면서 이러고 있으면 더 우울해지니 바람도, 바람이라도 쐬자, 네가 살고 싶어하는 아파트 구경이라도 가자라고 하며 저를 밖으로 데려갔습니다. 해운대 아파트 건물을 둘러보고 근처 분식집에서 식사를 하려던 순간 남편을 아는 집사님 일행을 우연히 만나게 되었습니다. 오랜만이야 라며 근황 얘기를 나누던 중 집사님께서 복음에 물들다 전도축제와 윤복희 권사님의 간증 공연을 보러 오라고 하셨습니다. 평소 음악을 좋아하던 남편은 며칠 고민 끝에 그 공연을 보러 수영로 교회로, 오, 수영로 교회로 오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믿기 힘든 일이 일어났습니다. 기독교를 좋아하지 않았던 남편이 수요일 예배에 참여하고 싶다고 말한 것이었습니다. 그때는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붙잡, 붙잡기 시작하셨다는 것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돌이켜보니 분식집에서의 만남, 그날이 바로 주님께서 저희 부부를 향해 손을 내밀어 주신 순간이었습니다. 주일 예배에 참여하면서 저는 처음으로 찬양 소리에 가슴이 뜨거워지는 경험을 했습니다. 왜 이렇게 마음이 울컥하고 찬양이 아름답게 들리고 왜 이렇게 눈물이 멈추지 않는 거지? 제가 속했, 속했던 세상에서는 한 번도 느껴보지 못한 감정이었습니다.
특히 말씀을 전하시는 이규현 담임 목사님의 설교는 단순히 좋은 말씀이 아니라 제 인생의 상처를 위로해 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처럼 들렸습니다. 저희 외로움, 마음의 병듦, 홀로 견디던 아픔들을 어루만져 주시고 토닥여 주셨습니다. 예배를 드릴수록 제 마음은 예수님께로 향했고 공황과 우울로 얼어붙어 있던 마음이 서서히 회복되어 갔습니다. 교회의 양육과 사랑방 또한 저희 변화에 큰 역할을 해주셨습니다. 목자님과 사랑방 식구들은 제 이야기를 진심으로 들어주셨고 함께 울고 웃으며 제 손을 잡고 기도를 해주셨습니다. 저는 그 안에서 처음으로 혼자가 아니다라는 사실을 배웠습니다. 또 팔 주 양육과정을 통해 말씀을 배우고 신앙의 기초를 다지는 시간을 가지며 믿음이란 나 혼자 만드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것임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말씀 공부를 하면서 두려움이 조금씩 사라지게 되었고 하나님께 의지하는 법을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결단할 수 있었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라는 성경 말씀을 묵상하며 목자이신 아버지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고자 합니다. 세례를 준비하면서 과연 내가 세례를 받을 자격이 있을까라는 두려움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세례는 자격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응답이라는 것을 알게 되면서 저는 더욱 확고한 마음으로 주님께 나아가기로 결심했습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제 삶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절망으로 가득했던 마음에 평안이 물들고 공황의 파도가 몰려올 때에도 이전처럼 무너지지 않게 되었습니다. 매일 하나님께 기도드리고 의지하면서 제 안의 평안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예배를 드리고 말씀이 선포될 때마다 제 영혼은 다시 살아나는 경험을 합니다. 사랑방, 사랑방 공동체와 양육가정을 통해 하나님은 저를 더욱 깊은 곳으로 초대하시며 제 믿음을 견고하게 세워주시고 계십니다. 이제 저는 분명히 고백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후 저는 새로운 사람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저를 외로움과 공황의 자리에서 건져내셨고 용서와 사랑 그리고 회복의 자리로 옮겨주셨습니다. 오늘 저는 세례를 받으며 다시 한번 하나님의 깊은 사랑에 감사드립니다. 저를 택하시고 부르시고 사랑으로 감싸주신 하나님 아버지께 이 모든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앞으로도 주님만을 의지하며 그분의 은혜 안에서 평생 살아가겠습니다. 지금까지 저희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네. 네, 귀한 간증 감사드립니다. 세례는 그리스도와 연합한다. 또, 또 성령으로 인쳐서 너는 내 것이라, 또 내 소유다. 이제 그런 걸 인정하는 그런 예식입니다. 그동안 학습받고 또 육 개월이 지나고 또 모든 문답과 다 통과하셨습니다. 이제 예수님이 세례를 주라고 하신 명령에 따라 세례를 베풀고자 하는데요. 먼저 서약을 하겠습니다. 안미경 외 열아홉 명 그 자리에서 한번 일어나시겠습니다. 자, 오른손을 드시고 제가 묻는 말에 동일하게 예라고 동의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서 진노를 맡다, 받아야 마땅한 죄인이지만 하나님의 자비하심으로 구원을 받는 자임을 믿으십니까? 여러분은 예수께서 우리의 구원자이심을 믿고 예수님만 믿, 의지하고 따르기로 서약하십니까? 여러분은 이제 성령의 도우심을 의지하고 예수의 가르침과 본을 따라 살기로 서약하십니까? 여러분은 교회 권위에 복종하고 교회 덕을 세우고 교회의 화평을 이루는 일에 힘쓰시겠습니까? 네, 손을 내리시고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 귀한 주의 자녀들에게 세례를 베풀고자 합니다. 주의 성령이 임하시고 세례를 받는 이 순간 하늘의 은혜로 덧입혀 주셔서 이제 이 세상을 등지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그리스도의 제자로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이제 내 의지와 욕망을 따라 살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가 그리스도의 제자의 길을 걸어가는 신실한 주의 백성들 되게 해주시고 이제 교회 공동체 안에서 믿음의 성장을 통하여 또 다른 사람을 예수의 제자로 삼는 일에 쓰임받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 순서대로 우리 세례를 베풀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기도하는 마음으로 동참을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안미경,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네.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김효원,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이은영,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박우진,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김보경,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김미자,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동화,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박재림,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김미경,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조정숙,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네, 가시죠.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박희남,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이경애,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남주연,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김동식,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우창원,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박순희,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정연환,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홍은진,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신동숙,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하나님의 존귀한 자녀된 김길수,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자, 이 시간에 제가 공포하겠습니다. 안미경의 열아홉 명은 오늘 하나님의 은혜로 세례를 받았으므로 이제 대한예수교 장로회 수영로교회 세례교인 된 것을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공포하노라. 아멘. 자, 오늘 세례를 받으신 분들 앞으로 좀 위로 좀 올라오시고 청중을 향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학습 받으신 분들 그 자리에서 일어나시고, 학습 받으신 분들 어, 세례 받으시면 이제 앞으로 또 좀 모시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우리 세례 받으신 분들, 학습 받으신 분들, 우리 공동체에 너무도 축복된 날인데 이분들을 축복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야곱의 축복, 너는 하나님의 사람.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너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피는 나무가 되어서. 너는 하나님의 사랑, 너는 하나님의 사랑, 아름다운 하나님의 사랑, 나는 널 위해 기도하며 내 길을 축복할 거야. 나는 하나님의 선물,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열매, 주의 품에 꽃피는 나무가 되어서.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네, 오늘 너무 특별한 날입니다. 자리로 들어가실 때까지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